9번 187조. 아까 8번 문제하고 똑같은 거죠. 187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상속, 증거없죠. 등기 없이 취득. 187조 판결, 형성 판결만을 의미한다. 경매, 매각대금 완납한 때 취득합니다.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내용으로 한 화해조서, 이거 뭐하고 똑같아요? 이행 판결. 화해조서는요, 당사자가 합의한 것을 법원이 작성해 주는 게 화해조서예요. 뭐라고 작성할까요? 갑은 을에게 언제까지 등기를 이전하기로 합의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행 판결하고 똑같은 거예요. 따라 등기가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하다. 등기를 요한다 라고 해야죠. 신축 건물 등기를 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나마 남아주 thank you죠. 자, 10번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 가등기는 장래 발생하는 청구권의 순위를 확보하기 위한 등기죠. 그죠? 그래서 가등기를 해놨다가 본등기를 하게 되면 순위가 소급하니까 가등기와 본등기 사이의 제3자 등기는 어떻게 된다? 직권말소된다. 이게 포인트죠. 그 다음에 본등기한테 소유권 취득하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본등기는 누굴 상대로 청구해요? 가등기 당시 등기명인. 그죠? 가등기 당시 등기명인. 이런 것들이 가등기에서 기억하셔야 될 내용들이죠. 또 가등기 상태에서 부기등기 형식으로 팔아먹을 수 있죠. 이걸 가등기 가등기라고 하죠. 2번 가등기 을. 본등기 전에 팔아먹었다. 2의 1 가등기 정. 이렇게 부기등기 형식으로 양도할 수 있다. 이걸 뭐라 한다? 가등기의 가등기라 한다. 이렇게 되죠. 부동산에 관한 정지조건부 권리. 갑이 을에게 35회 시험에 합격하면 상가 건물을 줄게. 그때 그 을의 권리. 부동산에 관한 정지조건부 권리죠. 가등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부동산에 관한 정지조건부 권리나 시기부 권리는 가등기할 수 있다. 그랬죠. 자, 가등기권자가 이렇게 가등기에 기초한 본등기를 하지 않고 그냥 소유권 등기한 경우, 그러면 이 을은 하나의 부동산 등기부에 가등기권자로도 등기돼 있고 소유권자로도 등기된 경우에, 여기서 이게 혼동으로 가등기가 소멸하는가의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 대부분 원칙적으로 소멸하지 않는다. 그래서 가등기에 기초한 본등기 절차에 의하지 않고 별도의 본등기를 받았다. 근데 제3자명의 중간등기가 있다. 자, 2번 가등기, 3번 소유권 병등기, 4번 소유권 을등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때 을의 가등기가 소멸하느냐? 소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을은 여전히 뭐 할 수 있다? 본등기 청구할 수 있다. 가등기권자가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하지 않고 별도의 본등기를 했는데 중간에 제3자명의 등기가 있을 때 가등기는 소멸하지 않으니까 을은 여전히 가등기에 기초한 본등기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있다. 가등기는 장래 발생하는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 순위보전이에요. 근데 물권적 청구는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물권적 청구는 물권의 회복을 목적으로 하니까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물권적 청구권 보존 위한 가등기를 할 수 없다. 이렇게. 5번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 가등기에 기초한 본등기를 청구했을 때 누굴 상대로 해야 된다 그랬어요? 가등기 당시 등기명이. 소유자 갑 순서대로 가등기 을 중간에 병한테 팔아먹었어. 그리고 을이 본등기를 하려고 해. 병을 상대로 본등기를 청구하는 게 아니라 가등기 당시 등기명인 갑을 상대로 본등기를 청구해야 되죠. 이런 것들이 가등기에서 나오는 지문들이다.